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티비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일주풀이 앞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 또 소성이 육십갑자중 임술 백호대살 일주를 명쾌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술 일주 여자는 남편이 관성입묘 되었으며 또, 또한 남자는 재성입묘 부인과 아, 관성입묘 자식을 묘지에 넣어 매우 좋지 못한 일주가 됩니다. 야, 이러한 일주, 어, 임술 일주를 보면서 어, 하나하나 자세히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술 일주죠. 천간 임수와 지지 술토가 모여져서 우리는 요 임술 일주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지지 술토가 어, 천간에 어, 임수를 토극수 한다 하여 요 술토를 어, 육진성으로 편관이다 말을 합니다. 요 술토 지장간에는 무정신, 편관, 정재, 인수가 들어있는 지장간을 가지고 있는 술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천간의 임수 역시 어, 지지에 지장간에 어, 임간무. 자, 그래서 어, 요 일간 임수도 이렇게 임간무, 식신, 아, 저, 비견, 어, 식신 편관을 가지고 있는 임수 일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은 요 지지, 지지의 지장간을 설명을 하십니다. 그러나 어, 천간의 지장간을 설명하시는 역학 설명하는 선생님도 없으며 어, 역학서도 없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에 있는 다라 성각스님 어떤 인연에 의해서 요 천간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어, 사주풀이를 할 때 어, 요 천간지장간법을 아주 중요시해서 사주풀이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 임수 일간의 요 지장간이 어디서 왔느냐 하면은 우리가 어, 요 임수가 지지로 오면 해수요, 해수가 천간으로 하면은 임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해수 지장간에 임간무를 요렇게 갖다 놓고 어, 사주풀이를 한다는 것이죠. 즉, 어, 요 임수를 어, 사람의 몸으로 보고 어, 이 지장간을 어, 몸을 움직이는 마음이다 이렇게 어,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몸과 마음이 하나, 어, 일심동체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임수 일간을 가지고 있는 어, 요 일간이 또 역시 이제 임술, 어, 우리는 백호대살 일주라고도 합니다. 자, 그럼 백호대살이라는 무엇이냐? 즉, 피 흘리고 죽는 어, 혈광사, 매우 좋지 못한 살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옛부터 우리가 이제 그 이 백호대살은 어, 좋지 못한 일주로서 어, 궁합으로서는 매우 꺼리는 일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아, 그러면은 요, 이 임술 일주가 여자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 어, 임술 일주가 여자라고 보고 한번 봅시다. 자, 요 지지 우리가 진술충미를 어, 묘지를 안 합니까? 그래서 어, 백호대살에 아, 묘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요. 그러면 요 편관이라고 하는데 토국산 편관인데, 그런 편관은 무엇이냐 이한테, 즉 명예도 되지만은 어, 남편성이 됩니다. 자, 그러니 남편성이 이렇게 묘지로 들어갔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운에서 어, 진년이 와가지고 어, 충을 하게 되면은 잘못하면은 남편이 묘지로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 또 어, 진만 그러냐, 어, 축술형도하죠. 그 다음에 술미파도하죠. 형, 형파하죠. 그래서 이렇게 진술충미가 들어올 때 어, 여자는 남편성에 상당한 어, 문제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어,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것이 이제 그 남편이 이제 편관이라면은 요게 이제 여자라면 요게 남편의 집인데, 자 보세요. 어, 이제 진술충미 토가 이분의 남편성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술이 딱 있어요. 그러면 진이 이제 남편성이 이제 술을 하지 어때요? 진술충으로 깨는 형국이죠. 그래서 어, 남편을 깨는 형국이고, 또 어, 또 축토, 축토가 또 이렇게 이제 남편성이 되는데 여기에 들어오라고 축술형을 해버리죠. 그게 형을 해서 깨버리니까 또 역시 축토도 여기에 들어오기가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 그 다음에 미토가 있는데 미토도 역시 술미 형이죠. 어, 그 다음에 파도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나, 여자는 남편성이 매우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술토를 가진 여자는 어, 또 뭐가 되냐면은 우리가 시, 어, 지지에 어, 십이지가 있는데 요 술토를 가지고 있는 여자는 상부살에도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십이지 전체가 다 해당이 되느냐? 그게 아니고 연에 태어난 연에 이렇게 이제 해자축년에 태어난 여자는 요 술토가 또 역시 상부살, 남편을 먼저 묘지로 보내는 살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 이렇게 편관 임술 백호대살 묘와 어, 해자축년에 태어난 요 여자들은 어, 상부살, 남편을 묘지에 넣는 살이 되어서 어, 더욱더 안 좋다. 잘못하면은 남편을 먼저 보내는 일주가 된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요 지지, 어, 아, 지, 어, 지장간, 지장간의 요 정화, 정화는 여자한테 또 누구냐면은, 어, 아버지, 정, 편재가 없을 때는 아버지도 되고, 어, 그 다음에 아버지 형제겠죠. 자, 그 다음에 아버지 형제에도 해당이 되고, 또 시집을 가면은 이 정재가, 아, 시어머니, 어, 정편재가 이제 시어머니가 되기 때문에 시어머니, 그 다음에 또 시어머니 형제. 자, 그렇죠. 자, 그러니까, 어, 운에서 요걸 이제 지, 지인이 와서 딱 충을 하면은 요게 계수와 요 오화가, 어, 정화가 좌우충, 이제 지지, 정, 천간으로는 뭐 정계충이라 하지만은 요 지지로는 이게 좌우충이 발동됩니다. 그러면은 어, 아버지나 아버, 아버지 형제, 어, 시어머니, 시어머니 형제 일신상에 어, 좋지 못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임술일주 여자, 여자는 어, 남편성과 조금 전에 말한 육신성이 매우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한 이것이 남자로 또 한번 표현해 봅시다. 남자 일, 어, 임술일주. 자, 그럼 남자도 역시 백호대살에 해당되겠죠. 그러면 남자한테 요 편관은 뭐냐 하면은 아, 자식성입니다. 자, 그러니까 자식이 묘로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저, 어, 지인이 와서 충을 하거나 술미형을 하거나 어, 축술, 축술을 하게 되면은 남, 남자는 자식한테 문제가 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으며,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편관은, 어, 남자한테 명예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충하는 운이 오면은 자식의 문제, 어, 명예의 손상, 그런 것이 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정계는 또 역시 남자도 역시 아버지, 어, 아버지 형제가 이렇게 이제 묘로 들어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인의 좌우충하거나 출미형을 하면은 그러한 형제성의, 아, 아버지 형제, 어, 예, 어, 문제가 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요 정계는 또, 어, 부인입니다. 부인, 부인. 부인을 묘지에 넣었다는 얘기죠. 그러니, 어, 얼마나 일주가 좋지 못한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부인만 그런 것이 아니냐. 부인이 아니면은, 어, 부인의 형제, 어, 그죠? 부인의 형제도 역시 이렇게 묘로 넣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요 임술백호살, 어, 남자 역시 자식의 한을 가지고 있고요. 어, 잘못하면 부인을 묘지로 보내는 형국이 되고요. 자기 명예의 손상이 있기 때문에 매우 좋지 못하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임술일주에서, 어, 부인성은, 어, 오화, 그 다음에, 어, 지지로 사화가 되는데요. 오화가 만약에 들어오게 되면 어떤 형이냐, 이 오화가 하고는 술하고는 오술합화라고 그러죠. 그래서 만약에 사주가 신약한 사주가 또다시, 어, 합을 해서 또 신약이 되면은, 어, 귀신이 되기 때문에 남편성이 매우, 어, 부인성이 매우 좋지 못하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사화는, 사화가 들어오면 이것이 뭐냐면은 사술이 또 귀문관살을 이룹니다. 그래서, 어, 귀신으로 돌아가면은, 어, 삶이 미쳐 돌아가는 삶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남녀 모두 다 임술 요 백호살에 태어난 여자나 남자는 어, 어떠한 그 살해 작용에 의해서 매우 어, 삶이 어렵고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음, 그러나, 어, 또, 어, 사주가, 사주가, 어, 즉, 어, 임수가 신강에서, 신강에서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 오행이 잘 굴러가는 형국이 된 사주는, 음, 비록 임술 백호대사를 일주를 할지라도, 어, 사주가 신강하고 목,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 잘, 어, 구슬을 깨듯이 흘러간 사주는, 어, 그래도, 어, 부와 귀를 누릴 수 있는 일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만에 하나, 어, 조금 전에 육진성 안 좋은 거 다 말씀드렸죠. 만에 하나 이 사주가 임술일주가 아주 신약으로 돌아가면은 요 식재관을 다스릴 수 없기 때문에 요 식재관이 귀신이 돼서 남녀 모두 삶이 상당히 어렵고 힘든 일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임술일주가, 어, 요 임술일주가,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병진을, 병진을 만나게 되면은 어떤 형국이냐면 우리가 이제 임병충, 음, 임병충, 뭐, 또 뭐 이게 지지로 사고, 이게 이제 해가 되고 사해충이라고 해서도 임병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지는 진술충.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천충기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대운이나 세운에는, 어, 본인 임술일주의 남녀 모두 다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럼 병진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역시 무진, 무진도 있습니다. 자, 임무충, 진술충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저 무진, 세운이나 대운이 와서, 어, 천충지충을 하게 되면은 남녀 모두, 어, 일신상에 좋지 못한 일들이 상당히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또, 어, 사주 내에 병진이나 무진이 있으면은 역시 천충지충으로서, 어, 삶이 매우 좋지 못하게 꼬인다, 모든 일이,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그 병진일이나 병진, 저, 연, 병진, 음, 일, 또 무진일, 그래 태어난 남녀가 요 임술일주한 적은 천충지충이 되기 때문에 궁합으로는 매우 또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요것만 또 그런 것이 아니고 요 일주는 또 뭐 또 봐야 되냐면은, 어, 사, 그 궁합으로는 사가 오면 사수 귀문관이기 때문에, 어, 좋지 못하고, 어, 또, 어, 또, 어, 축일에 태어난 사람 축술형을 하기 때문에 또 궁합으로도 맞지 않다. 그 다음 미가 오면 술미형이요, 술미파가 돼서, 아, 요렇게 이제 그, 그 사, 뱀날, 소날, 어, 양날에 태어난 어, 어, 요 사람들은 어, 즉 궁합으로서는 매우 여기 병진 일, 어, 일주와 무진 일주와 같이 어, 좋지 못한 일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그 이것이 이제 그 남자라 하면은 어, 부인이 정편재 부인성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 천간으로는 정화, 병화, 지지로는 오화, 사화가 어, 부인성이기 때문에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어, 오화가 화운이 올 때 부인을 만나는 운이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만난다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나 저는 합신을 우선한다 그랬습니다. 자, 합신. 자, 요것이 몸이라면은 요 안에 드는 마음이 동해서 음, 사람을 만난다 이거죠. 남자 같으면 여자를 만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만나느냐? 자, 임수는 우리가 뭐가 뭐와 합을 하면 우리가 이제 정임합이라고 그러죠. 정임합. 어, 그래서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이렇게 이제 정이 뜰 때, 어, 정이 뜰 때 이렇게 정임합으로 음, 여자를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갑목이 또 합을 하죠. 뭐와? 기토와 합을 합니다. 그래서 갑기합이라 안 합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세운이나 대운에 기사가 왔다. 그러면 요 기토와 합을 하기 때문에 요러한 대운이나 세운에는 틀림없이 어, 남자, 이 남자는 여자를 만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임수와 갑목장관을 가지고 있는데, 어, 요 사주 여덟, 어, 네 기둥 내에 정화나 어, 기토가 많이 있으면은 많은 여자를 만나는 형국이잖아요. 사주 내에서. 그래서 어, 부부궁은 매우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자. 어, 여자는 정편관이 이제 남편성이 되는데, 즉 나를 극하는 어, 토가 남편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어, 토운이 올 때 어, 남자를 만나는 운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합신을 우선하기 때문에 역시 마음이 동해서 만나는 남자, 즉 임수는 누구로? 정화. 그래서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정화가 올 때 음, 여자 역시 누구를 만난다? 남자를 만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역시 요 갑목이 뭐와 합을 합니까? 이렇게 기토, 어, 기토와 합을 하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기사년이나 기사대운이 올 때 이 여자도 역시 누구를 만난다? 남자를 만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올해가 아, 신축년이죠. 신축년. 자, 그러면 올해 봅시다. 올해 어떠한 일이 벌어지겠는가. 요 임술일주가. 자, 역시 축술형이네요. 축술형. 그러면 아까 내가 말했으면 남자한테는 명예에, 명예도 해당되고 자식한테도 해당된다 그러죠. 자, 그러니, 어, 명예와 자식의 축술형으로 깨니까 직업에 문제가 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 또 요거는 자식이 되기 때문에, 어, 자식들한테 어, 묘로 들어갈 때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에 들어있는 정재, 어, 정재는 누구라고 했습니까? 아버지와 아버지 형제에도, 어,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남자한테는, 어, 정재는 부인과 부인성이, 어, 부인의 형제, 어, 형제들을 건강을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천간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보, 이 천간의 지장간을 보지 않으면은 그냥 금생수, 인수운이다. 그래서 뭐, 어, 문서를 지는 운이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 아, 이렇게 이제 지장간을 보지 않으면 그 말이 맞는 거죠. 자, 그러나 요 지장간법으로 보면은 요 경금이, 어, 여기에 들어있는 식신을 뭐한다? 어, 갑경축, 지지로 이실충 깨버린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요 식신은, 어, 즉, 이나, 이 여자나 남자한테 요 식신은 의식주, 또 그 다음에, 어, 일터를 깨버리고, 그 다음에 의식, 요 식신은, 어, 생명주도 됩니다. 자, 그러니 이렇게 갑경충을 할 때는, 충이 일어날 때는, 어, 모든 것을, 어, 일터의 근무 문제, 어, 식신, 의식주의 문제, 어, 그 다음에 여자 같으면 식신은 뭐예요? 어, 자궁, 그러니까 그런 자, 문제, 자식의 문제가 일어날 수 있고, 요 식신이 깨져버려. 요 식신은, 어, 재를 생하는데, 어, 식신이 없다 생각해요. 그러면 수복과 불이 꺼지는 형국이죠. 그래서, 어, 사업자는, 어, 사업에, 어, 정체가 올 수 있는 그러한, 어, 확률이다. 돈이 돌지 않아서 잘못하면은, 아, 부도를 맞으시거나 사업이 상당히 힘들어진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제가 그 임술 백호대사를, 어, 설명하면서 아마, 어, 저도 많은 유튜브 그 사주풀이 하시는 분들의, 어, 풀이를 많이 봅니다. 그러나, 어, 저처럼 이렇게, 음, 어, 정확한, 음, 것을 가지고, 어, 설명하시는 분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냥 뭐 임수는 어떻고 뭐, 어, 어, 바닷물이요, 큰 물이요, 이렇게 이제 술은 뭐, 응? 큰 산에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그렇게 봐가지고는 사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 논리적으로 이렇게 술이 편관하면은, 어, 여자한테는 남편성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무엇이 이렇게 어떻게 들어오는데 그래서 왜 안 좋은가를, 어, 설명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여튼 여러분, 어, 요즘 날씨가 매우 덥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간에 건강들 상당히 조심하시고 하시는 일들마다 소원성취 이루시고 다 같이 성불합시다.